안녕하세요. 오늘은 엽성좋은 중투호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두 촉짜리고 모주는 조금 세엽이었는데 올해 신화가 어, 키는 지금 한 칠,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잎 넓이는 일 센티미터 가까이 이렇게 넓어졌습니다. 어, 한 네다섯 촉 만들어 놓으면은 모양이 잘 잡힐 것으로 보입니다. 예전에는 참 요런 난 하나 있으면은 참 돈이 굉장히 갔었는데 요즘은 이런 좋은 품종들도 가격이 그렇게 안 가니까 키우는 입장에서는 뭐 사가고 키우는 재미는 솔솔할 겁니다. 중투도 참 캐기 어려운데 저는 중투하고는 인연이 좀 잘 맞아서 많이 캐봤습니다. 중투는 몇 년 전에도 뭐 서너 촉도 캐고 했는데 작년에 하고 올해는 중투를 못 캐봤습니다. 좀 약한 중투 그런 거는 못 캐봤지만 제대로 된 그런 중투는 못 캐봤습니다. 예전에 다니던 산으로 가니 이제 숲도 너무 많이 우거지고 뭐 여름에는 다닐 수가 없습니다. 가을에도 그렇고 요즘은 이제 어지도 그렇고 산을 한번 가보면은 낙엽이 이제 많이 떨어지니까 훤하니 다 보이는데 난초는 낙엽에 가려서 안 보이는 난들이 참 많습니다. 보면은. 그래서 좀 대기가 안 되는 이제 낙엽을 살살 걷어봐야 난이 한두 개 보이면은 낙엽을 살살 걷어보면은 의외로 또 난이 많이 그게 자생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요즘 뭐 겨울에는 그렇게 아니고는 발견을 할 수가 없으니까 한두 개 있으면은 살 그 주변을 자세히 보시면은 난이 좀 많이 있는 걸 볼 수가 있을 겁니다. 자, 그럼 뿌리 사진 한번 보시겠습니다. 뿌리 사진입니다. 아주 신화 뿌리 깨끗하게 몇 가닥이 잘 내려 있습니다. 아, 힘 받는 데는 뭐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. 신화 발부도, 올 신화 발부도 잘 연결해 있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